2008년 K2 흑표 전차 1차 양산 당시 한국은 독일제 MTU 파워팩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총 964억 원을 투자해 2005년부터 국산화에 착수했지만 기술 격차로 인해 초기 모델은 완전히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한국 방산산업의 핵심 기술 부재를 드러내는 순간이었으며 국방 자립이라는 목표에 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파워팩은 엔진, 변속기, 냉각장치를 통합한 전차의 심장부로 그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2014년 국산 1500마력 파워팩 개발 성공에도 불구하고 2016년 2차 양산에서 변속기 내구성 테스트가 실패하면서 또다시 독일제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국산 변속기는 9600km 테스트 중 7110km에서 고장났고 독일제는 완주했습니다. 문제는 테스트 방식에도 있었는데 국산은 고장난 시제품으로 독일제는 새 제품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방위사업청과 업체 간 갈등이 깊어졌고 국산화는 또다시 지연되었습니다.
2020년 7월 방위사업청은 파워팩 결함 정의를 기본 기능 상실 또는 심각한 성능 저하로 명확히 하며 국산화 재도전에 나섰습니다. 두산 인프라코어와 S&T 중공업은 변속기 설계를 개선하고 민간 기업의 하이브리드 기술을 접목해 새로운 솔루션을 모색 중입니다. 정부도 R&D 지원을 확대했지만 기술적 한계와 투자 부족 문제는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국산 파워팩의 성패는 K2 전차의 수출까지 좌우할 중요한 변수입니다. 2020년 8월 개정된 규격으로 재테스트를 진행한 국산 파워팩이 마침내 성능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K2 전차는 완전 국산화에 성공했고 인도네시아, 터키, 폴란드 등으로의 수출길이 열렸습니다. 이 성과는 한국 방산기술의 신뢰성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에너지 주권 강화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속 가능한 기술 발전을 위해 민간과의 협력 체계 구축 및 정밀 무기와의 전력 배분 논의도 함께 진행되어야 합니다.